자, 모두가 궁금해하는 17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이곧대로 푸는 방법도 물론 있긴 한데 시간 안에 못 풀어요. <laughs> 그리고 원래 원본 시험지는 칸이 이게 길지가 않거든요. 일부러 그냥 내가 늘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식을 보여줄 거야. 알았지? 자, 이야기는 다음과 같아요. 고등학교 수업 시간에 수의 부호, 인식 오류에 대한 탐구를 할 건데 부호를 전달할 거야. 부호만 전달할 거야. 부호만. 그래서 바르게 전달할 확률이 4분의 3이다. 자, 반대로 전달할 확률은 4분의 1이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 이렇게 지나가가지고 맨 마지막에 11번째 사람, 12번째 사람까지 해가지고 이야기를 보고 싶은 건데, 나는 뭐 11번째 사람이 12번째 사람에게 처음의 수와 같은 부호를 전달하는 얘기가 보고 싶대요. 예를 들어서 얘가 플러스면 플러스로 전달을 하고 얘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로 전달을 하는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보고 싶은데,
저거랑은 상관없이 그냥 첫 번째랑만 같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봤는데
11번째 사람이 12번째 사람에게 처음의 수와 같은 수의 부호를 전달하는 거래. 그러면 이제 첫 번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뭐 이거부터 머리가 아프죠? 물론 둘 중에 하나의 부호를 지정해가지고 볼 수 있긴 한데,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게 뭐 주체할 수 없이 숫자가 많아요.
첫 번째 무조건 플러스 아니에요?
왜?
보고 들어간 건데.
어디 플러스로 나와 있어?
그니까.
아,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보고 들어가는 거라서.
네, 보고 들어간 거. 그냥 정해져 있다고요.
뭐 정해져 있는 셈이지.
네.
원래는 풀말을 다 해가지고 보여야 되는 건데 머리가 아프다 이거야. 자, 근데 보기가 어느 정도 힌트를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우리 많아요 숫자. 그리고 뭐다? 식을 사용해야 될 거야. 더하기 빼기로 해결 안 될걸? 이라고 <laughs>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있는 n번째와 n 더하기 1번째 사이에 대한 이야기를 보려고 해요. 알았지? 다시 말하면 귀납법으로 풀어보려고 해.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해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을 때에 대한 확률 이야기를 AN이라고 잡고, 이 다음 번으로 넘어가는 이야기를 AN 더하기 1이라고 하는 확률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지? 물론 n은 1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현재 상황에서는 11까지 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무슨 관계가 있니? 라고 봤더니 아니 여기서 다음 번째 넘어가면서 어떻게 바르게 전달할 확률, 바르게 전달할 확률이 4분의 3이라면서요. 그러면 바르지 않게 전달할 확률이 4분의 1인데 그러면 지금 AN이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바르지 않게 라고 하는 거는 1 빼기 AN 이야기로 바꿔서 써줄 수가 있나요?
네.
여기까지 괜찮아? 이거를 통해서 다음 번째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거든. 확률이. 앞에 걸 누적해가지고. 여기까지 괜찮냐? 그러다 보니까 <coughs> 마이너스 4분의 1 빼가지고 2분의 1 AN 얘기가 나오고 플러스 4분의 1에서 이런 관계가 있대. 그렇구나. 그리고 보니까 어라? 얘가 없으면 등비수열이네. 2분의 1이 없으면 이거 등차수열인데 두 개가 붙어서 괴롭혀. 아우 화가 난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수원 때를 잠깐 생각해보면 이런 게 있었거든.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을 합쳐놓은 듯한 모습이 있었을 때에는 앞에 AN의 개수는 살려줘야 돼. 요거를 물론 좀 바꿔가지고 볼 수도 있어요. 요거 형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본다. 그러면 이제 AN 빼기 1이 하나의 수열이야. 거기다가 다음 번째로 가면서 2분의 1이 C 곱한 거야. 그러면 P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전개를 해보면 돼요. P만 보면 돼. P만. 얘가 얘면 돼. 맞아? 그러면 P에는 몇? 2분의 1만, 그러니까 P는 2분의 1만 들어가면 되는 거지.
네.
맞아?
1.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러니까 P가 2분의 1이니까 빼기 2분의 1 빼기 2분의 1 해주면 이 형태가 된다는 거야. 기억나냐? 자, 그러다 보니까 얘는 an 더하기 1 빼기 2분의 1 2분의 1로 묶은 확률 이야기에다가 빼기 2분의 1 요거거든요. 그러면 an 빼기 2분의 1이라고 하는 요 수열이 곱하기 등비 수열의 모습인데 초항은 A1을 넣어봐. 그러면은 뭐가 되냐? A1은
2분의 1. 어?
4분의 3.
아,
한 단계 넘어가. 첫 번째.
아, 네.
그러면 4분의 3에다가 빼기 2분의 1을 했어. 몇이야?
4분의 1.
4분의 1이죠. 이게 초항이고요. 2분의 1에 n-1제곱 얘기를 한 거야. 괜찮아? 그러면 우리 AN만 궁금하죠? 넘겨요.
근데 우리는 11번째 사람이 12번째 사람에게 전달할 때 A11이 궁금한 거였거든. 그래서 11을 넣었어요. 이거 2의 제곱이니까 어차피 2의 12제곱분의 1에다가 플러스 2분의 1 했다고? 그래서 묶어가지고 써볼까? 했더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3번. 괜찮아?
예. 아, 4번으로 찍을 거였는데.
아, 까비. <laughs> 그러니까 확률에서도 등비수열의 모습처럼 이야기를 꾸며가지고 얘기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
응? 4번 아닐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가고 여기서 여기 가고 여기서 여기 가는 얘기를 퉁쳐가지고 한꺼번에 얘기를 해준 거야. 알았지? 귀납법으로. 한 땀 한 땀 다 하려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노가다를 하다가 이쪽으로 이야기를 턴했습니까?
응,
라고 얘기를 하면 솔직히 말하면 보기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보기가.
와,
야, 이런 식으로 보는 것도 있구나. 여러분 학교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뭐 기억이 나면 이렇게 풀면 되고 안 하면 틀리면 돼요.
처음에 저거를 저 한번
너무 머리 아파하지 마세요. 이거 틀리라고 낸 문제니까. 알았지?
100점 방송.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힌트가 있네.
힌트가 솔직히 보기가 있어요. 보기가 힌트였어요.
아니, 뭐라고 하지?
보기 없었으면 나도 틀렸을 거야. <laughs> 알았지?
느낌이 딱 2인 건 내가 2인 건 알겠는데 13부터 15, 12, 4는
자, 그러면 자, 1페이지에서 혹시 질문 있나요?
없어요.
안 찍지 말고 그냥 계산법을
2페이지에서 질문 있니?
4를 빼고.
여기까지 괜찮아?
예.
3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9번부터 12번까지 질문 있니?
12번이요.
12번? 12번 볼게요. 자, 12번을 보시면, 자, 주머니 안에 흰 공이 두 개가 있고 검은 공이 세 개가 살고 있어요. 근데 뭐 하라고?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요. 검은 공이 나오면 공을 더 꺼내지 않고, 흰 공이 나오면 공을 하나만 더 꺼내서 검은 공이 나오는지 확인을 할 거야. 그러면 내가 첫 번째 시도 했는데 검은색 공이 나왔어. 확률로는 5분의 3이겠죠. 또는 시도 했는데 흰 공이 나와버렸어. 확률로는 5분의 2겠죠.
그래서 나한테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다며. 그래서 흰 공! 꺼냈더니 확률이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면서요. 4분의 1로 이야기가 줄어들었을 거예요. 맞지? 그래서 아니 검은 공 한 번 꺼내면 끝난 거거든. 흰 공! 그래서 5분의 2. 그리고 검은 공! 드디어 나왔다. 해가지고 봤더니 확률이 4분의 3 얘기가 나올 수가 있죠. 근데 내가 이제 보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검은색.
어? 왜? 4분의 3.
네?
그쵸? 깜짝 놀랐네. <laughs> 자, 검은 거 꺼낸 거 요 얘기 좀 보고 싶다며. 맞지? 그래서 검은 공을 이렇게 한 번에 나오거나 흰 공 나오고 그 다음에 검은 공 나오거나 해가지고 보는 확률에 대한 얘기를 보려고 하다 보니까 5분의 3에다가 10분의 3을 더한 10분의 9의 확률로 두 번째 시도까지 주어졌을 때 내가 검은색 공을 하나라도 꺼낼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아, 한 번에 나오면 좋은데. 자, 그런데 요런 이거 한 번 시행했을 때의 확률이야. 근데 내가 이 똑같은 실험을 몇 번 해버리겠다고? 900번을 해버리겠대요. 야, 숫자 아름답다. 자, 그리고 한 번당 내가 검은색 이야기 본 게 10분의 9래. 그래서 얘를 가지고 기대값을 구해가지고 보면 NP 해가지고 810 여기다가 이제 NPQ 그래서 10분의 0 하나만 지우면 되죠. 분산을 하면 81.
왜 제곱으로?
좀 있어 보이게 하려고 썼어요. 숫자가 너무 덩치가 크죠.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제 정규분포를 만들면 선생님 맨날 왜 쓰고 앉아있어요? 나도 혼자 할 땐 그냥 해. <laughs> 보여줘야 돼서 그래. 나 혼자 있을 때 엄청 게으릅니다. <laughs> 암산 뭐 그냥 해. 예, 보여주려고 어쩔 수 없었어요. 자, 그러면 X 얘기를 이제 Z로 바꿔가지고 보면 801에다가 810을 빼요. 그리고 9로 나눠요. 마이너스 1. 뭐야? 792에다가 810을 빼요. 9로 나눠요. 했더니 너 마이너스 2. 종 모양 그려. 빼기 1부터 빼기 2까지 요만큼. 표에서 2.0 읽고 1.0 읽어서 빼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봤더니 0.15 1359 1359 아, 13%밖에 안 된다고 이렇게 된 거야. 괜찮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서 자, 13번부터 혹시 16번 중에서 얘 싫어했나요?
14, 15, 14, 15.
10, 14번, 15번, 16번.
16이요.
어지러워지네 뒤로 갈수록.
자, 14번을 보시면 자, 이야기가 앞면 뒷면 얘기로 가다가 앞면 뒷면 하다가 점수로 이야기가 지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앞뒤 앞뒤 바뀐다 안 바뀐다 뭐 이런 이야기에서 뭐로 점수로 이야기가 넘어갔어요. 자, 그럼 네모 박스 안에 있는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앞면 앞면 뒷면 뒷면, 아, 우리 안 바뀜 안 바뀜 Y번 괜찮아요? 자, 그리고 앞에서 뒤, 뒤에서 앞, 바뀜 바뀜 바뀜에서 6 빼기 Y번이라고 쓰고 싶은데 문제가 생겼죠? 첫 번째 이야기는 안 본대. 앞이든 뒤든. 알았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6 빼기 Y가 아니라 내가 6번은 던졌지만 이게 기록상으로는 맨 앞에 건 안 치는 거거든. 그래서 5 빼기 Y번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게 앞, 뒤, 뭐 뒤, 앞 이렇게 갔었을 때 바뀌는 요 과정을 세는 거랑 똑같은 거야. 개수가 아니라 점프. 마치 가로수를 세는 게 아니라 가로수 사이에 간격 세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알았지? 그래서 개수가 하나 줄어들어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각각 확률은 이제 2분의 1, 2분의 1이거든요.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알았지? 그래서 요걸 만들었고요. 자, 그러면 요 이야기를 이제 점수 얘기로 변화를 시켜가지고 보면 얘가 Y번 바뀌었다 이야기가 점수를 1점을 얻었대요. 그리고 5 빼기 Y번 바뀌고 안 바뀌고 얘는 점수를 2점을 얻을 거래요. 그래가지고 난 뭐다? 이제 X라고 하는 이제 점수가 될 거야. 횟수가 점수로 바뀌는 거예요. 바뀐 횟수가. 그래가지고 봤더니 10 빼기 Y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바뀐 횟수와 점수 사이의 관계가 이래. 그럼 이제 Y에 대한 이야기를 보는 게 더 편해서 나 어차피 뭐야? 5번 실험할 거야. 위에 걸 Y로 봤어. 밑에 걸 봐도 어차피 상관없어. 근데 위에 거 이야기를 먼저 봐서 2분의 1을 했어. 그러면 Y에 대한 기대값은 2분의 5죠. 2.5. 두 번 반 바뀐 거니? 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얘를 만들었으니까 X에 대한 기대값 얘기 좀 해줘. X 대신에 10 빼기 Y 얘기를 넣어줘. 그러니까 얘는 10 빼기 2Y 얘기야. 그래서 2분의 5를 넣어. 그랬더니 나 몇 나옵니까? 2분의 20에다가 빼니까 2분의 15 얘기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점수에 대한 기대값은 한 7.5점 정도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분수가 싫은가 봐. 64를 곱해달래.
64 그냥 앞쪽으로 나간 거예요. 아, 이거 그냥 이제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8에다가 15 곱해가지고 나 480이야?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지. 괜찮아?
쌤, 근데요, 저거요.
네.
이거 어차피 정규분포 따르니까 2분의 1이잖아요.
음.
정규분포가 딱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대칭성을 이용해서 가장 작은 거랑 가장 큰 거 더한 다음에 2분의 1 한 다음에 그냥 곱하기 해서 바로 나와가지고 옮겼거든요.
음. 음. 음.
그렇게 해도 상관없죠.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점수나 확률 같은 게 바뀌면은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네,
조건 같은 게 달라지면은.
네.
그래서 그냥 확인을 하는 거야.
음,
알았지?
이게 좀 더 서술형 맞춤 이런 느낌도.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강제로 보여준 느낌이 있죠. 솔직히 혼자 할 때 이렇게 안 합니다. <laughs> 숫자만 쭉 써가지고 아, 나왔네 <laughs> 이렇게 하는데 어쩌겠어요. 선생님, 선생님 해줬는데 아, 제가 글쎄 뭘 잘못 쓴 거 있죠? 감점이래요. 이럴까봐. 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15번 볼게요.
멘트가 짱이야.
15번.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4로 나눈 나머지를 y라고 합시다. 나머지. 예, 나머지예요. 지금 이야기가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나온 수만큼 그 다음 액션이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걸 보고 싶대. 그럼 봐봐봐. 앞에 조건의 영향을 계속 받고 있는 거지. 그 독립은 물 건너 간 거야. 여기가 이해 갔어? 만약에 했는데 나머지가 3이야. 그럼 나한테 기회가 3번이 주어지는 거야. 맞지? 나왔는데 나머지가 0이네? 난 동전 던질 기회조차 없어. 그러니까 앞면이 당연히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앞에 거의 영향을 아주 적극적으로 받는 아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독립시행은 물 건너갔다. 노가다다, 노가다. 알았지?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물론 횟수가 정해지고 나서 동전 던질 때는 뭐 독립 이야기가 잠깐 들어가겠지. 잠깐. 자, 그러면 자, 숫자가 1, 2, 3, 4, 5, 6이 있을 건데 나머지가 0이에요. 그 숫자 4 이야기를 한 거랑 똑같아. 나머지가 1이에요. 숫자 1, 5 얘기를 한 거랑 똑같아. 나머지가 2예요. 2, 6 얘기한 거예요. 나머지가 3이에요. 숫자 3 얘기한 거죠. 주사위 던져가지고. 그럼 요거에 대한 확률 얘기는 6분의 1, 6분의 2, 6분의 2. 물론 말로만 써가지고 툭 넘어가도 되겠지만, 예. 아, 뭐 표 그리는 거 좋아해가지고요. 왠지 있어 보이잖아.
알았지? 말로 쓰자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얘네들이 바로 뭐야? 내가 동전을 그나마 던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야. 알았지?
네.
자, 그러면 자, x에 대한 기대값 얘기를 한꺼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본 건데 뭐? 동전의 앞면이 0번 나왔대. 를 x라고 잡았잖아. 그러면 0 곱하기 <laughs> 확률 얘기 있었겠지만 굳이 구해야 될까요? 머리만 아프잖아요?
네.
안 구해도 됩니다. 할 게 태산인데요. 알았지? 물론 0번 주어졌을 때, 한 번 주어졌을 때, 두 번 주어졌을 때, 세 번 주어졌을 때 다 우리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이걸 원래 다 써야 되는 거야, 원래는. 근데 힘들잖아. 어차피 다음 거에서 하면 또 보게 될 건데, 맞지? 자, 그러면 1이 나왔어요. 나한테 뭐야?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 거야.
네. 분의 2.
자, 그러면 자, 동전의 앞면이 한 번 나온 거야. 동전의 앞면이 한 번 나왔어. 그러면 나한테 주어진 기회라고 하는 건 0일 때는 굳이 안 봐도 되죠. 맞지? 1일 때부터 보는 거야. 어떻게? 나한테 기회가 한 번 주어졌고 동전을 한 번 던져가지고 앞면이 나왔어. 괜찮아요? 나한테 기회가 두 번이 주어졌고, 그러니까 두 번 던진 거야. 두 번 던졌는데 한 번만 앞면이 나오고 하나는 뒷면이 나왔네? 이 얘기예요. 그 다음 거는 나한테 기회가 세 번이 생겼어. 왜냐고? 주사위가 3이 나왔었거든. 그런데 이 세 번의 기회 중에서 앞면은 한 번만 나와야 해. 라는 이야기인 거야. 중괄호로 씁시다. 자, 그러면 2 곱하기, 자, 앞면이 몇 번 나왔다? 두 번 나왔어요. 자, 앞면이 두 번 아니, 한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이 어떻게 나와? 맞지? 그러니까 이야기 하나로 줄어든 거야.
음.
그래서 6분의 2인데 두 번 던짐으로써 앞면 얘기가 두 번 나왔어요. 뒤에 거 안 써도 되는데 심심해 썼어요. 강조해 주려고. 자, 나한테 세 번의 기회가 생겼네? 세 번 던져! 했더니 앞면이 두 번만 나오는 거를 열심히 봐야 된대요. 라는 내용이 됐고요. 앞면이 세 번 나왔다고? 아니, 두 번 던졌는데 세 번이 안 돼. 얘만 보는 거야. 그래서 6분의 1 이야기다가 세 번 던졌는데 세 번 나와버렸네.
오늘따라 이렇게 경박해 보이지? 이렇게 이야기가 됐어요. 알았죠?
음,
아하, 계산 지옥이에요. 지금 요거 자체가 뭐랑 똑같은 거냐면은 P A bar B에다가 곱하기 P A 해가지고 본 거랑 같은 건가요? 맞잖아. B 사건을 바탕으로. 아니지. B 사건 먼저 보고 이걸 바탕으로 다음 확률 얘기가 좀 많이 좀 달라져 지금.
음.
맞지? 일단 개수가 자체가 줄잖아. 그래서 얘를 장인정신으로 한 땀 한 땀 계산하면 나도 살자. 48분의 19 더하기 14 더하기 3이 나와요. 그래서 계산하면 나 4분의 3 나와요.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고, 4가 불편한가 봐. 그래서 2, 4x도 해달래. 탈출! 나 3이야. 이렇게 돼 있거든. 괜찮아요. 집에서 한번 계산해보세요. 심심하면. 자, 이건 굳이 안 구해도, 물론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구하려면 얘도 보고 얘는 이제 볼 게 더 많이 늘어났지. 근데 어차피 0이야. 왜 구하고 있어? 후다닥 딴 거 해야지. 자, 16번 봐야 되죠?
네.
자, 쭉 보니까 X 얘기가 표준 편차가 4고 Y 얘기도 표준 편차가 4. 아, 키가 같대. 맞지? 걔네들이 키가 같아요 또. 그려. 종모양 그려. 가자. 키가 같아. 평균은 M1, M2 다른가 봐. M1, M2 이렇게 생겼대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줄 F17, G41 어떻게? 높이가 같대. 선거 하나 높이가 같다며. 그럼 이제 궁금점. 여기가 17일까 여기가 17일까 여기가 41일까 여기가 41일까 그것이 문제로다. 궁금하다 이거야. 알았지? 나만 그래? 그래 알았어. 자, 그런데 P가 얘기하기로 17보다 왼쪽 본 거랑 31보다 오른쪽 본 거랑 합치면 우리 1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 내 맘대로 여기 17로 잡았어요. 왼쪽 Y 이야기에서 31보다 오른쪽 해서 1. 여기 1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얘기 본 거랑 똑같은 거야. 알았지? 그러다 보니까 31은 여기 있어야 되겠죠? 오른쪽 봐야 되니까 이만큼. 맞아?
네.
만약에 17이 여기 있다면 31은 여기 있어야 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둘 중 하나예요, 이야기는 원래.
여기 계셨냐? 근데 봐봐봐. 아까 전에 F17과 G41 얘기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41이어야 해. 그렇지 않냐? 여기 31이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왼쪽에 있어야 돼. 그러면은 얘는 누구여야 돼? 이 그래프 모양이 똑같다며. 어? 왼쪽으로 16, 얘도 왼쪽으로 16. 뭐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점 4개의 좌표를 다 아는 셈이야. 알겠지? 그러면 31과 41의 점 가운데 누구 있는 거야? M2 있는 거지. 그럼 M2는 정체가 뭐야? 36이야. 왜? 10칸이거든. 그러면 M1은 오른쪽으로 5칸 간 거지 그냥.
네.
그러니까 M1은 알고 보니까 몇이었다? 20이었다는 거야. 괜찮아요?
네.
자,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어떻게? M2와 M2를 3으로 나누고 2로 나눠서 36을 3으로 나누래. 아, 12. 12. M2를 2로 나누래. 아, 18. 얘를 가지고 확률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러면 이거 Z로 바꿔야지 뭐. 자, 그러면은 18에다가 왼쪽 거 기준 합시다. 자, 18에다가 21을 빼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1. 표준 편차는 처음에 4라고 나와 있어. 12에다가 22 빼기 10 4로 나눠. 그러니까 마이너스 2.5. 요 사이에 있는 거 구해달래. 그럼 짜자잔 종 모양 빼기 1 마이너스 2.5 여기만. 그럼 표에서 2.5 읽고 1.0 읽고 두 개 빼면 되겠네. 그 빼다 보니까 0.1525 4번 얘기가 나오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괜찮니? 근데 보통 이게 문제를 줄 때 숫자 중에서 하나는 좀 가장 작은 값을 주로 주는 편이야. 알았지? 응? 그리고 F함수, G함수, H함수 있는데 높이가 같은 녀석이 만약에 나오잖아. 표준 편차가 같은 값이 나오면 F함수는 보통 왼쪽으로 이야기를 주로 많이 준단다. 알았죠?
네.
왜냐면 평행 이동을 양의 방향으로 해서 그것만 해도 측정이 충분히 가능하거든? 그래서 일부러 막 문제를 이상한 데서 꼬아놓진 않아요. 평행 이동 너희 알아? 요것만 물어봐도 충분하거든. 자, 그러면 마지막 페이지였던 논술형 1번 필요한 사람 괜찮나요?
네.
그러면 오늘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